오늘 망대지로 갑니다. 원당역으로 향하여 갑니다. 가서 있으면 있어야 돼.
아, 그래요?
한 사람이 가 있어야 돼.
간다고 뭐 그래, 거기 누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
제가 갔다 올까요?
아니, 동생 동생 동생이 간다 그랬어.
아이. 이반 오아시스. 반듯반듯 도시적 이야기 지배적인 양재의 어느 한 귀퉁이를 접어 자연의 생기를 담아낸 어반 오아시스. 도시를 닮은 정형적인 주먹 큐브와 사계절의 다채로움을 보여주는 초본 식물의 앙상블을 정원에 담아냈다. 정원작가 이양희. 저는 어디 가서 기다릴 일 전혀 걱정이 없어요. 이러고 다니니까. <laughs>
언니 멋있어.
기다릴수록 좋아요.
언니 멋있어요.
어, 기다릴수록.
기다릴수록 좋아?
<laughs> 기다릴수록.
언니가 그래도 마중 나간다 그랬구나.
<laughs> 아, 그때는 그 생각을 못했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현장을 보니
언니 살아 숨쉬는 동네 같지 않아? 아침이라서.
아침이라서
언니, 그거 스토리양은 누가 지었어?
제가.
잘했어.
넉넉해.
오스가 마음으로 같았어.
하나. 자, 우리 언니도 같이. 우리도 네 명 완전.
그래서 이제 죽었지.
아, 수녀만. 수녀만 나와라.
그래, 수녀만 나와라, 수녀만.
수녀만 나와라. 오늘 완전 고생해라.
수녀만 찍어라.
이게 뭐야?
맞아요.
어우, 예쁘다.
금메달 땄어.
자, 이쪽으로.
팔을 내려라. 이쪽 팔뚝이 있어.
팔뚝, 팔뚝이.
이 팔뚝 굵어 보인다고.
팔뚝 굵어
금메달 확정.
고개를 앞으로
내가 보니까 팔뚝밖에 안 보여.
양봉.
자자자, 조저씨. 하나, 둘, 셋. 팔을 내리는 게 맞는 것 같긴 하다.
그래, 팔 맞잖아. 여성에게 팔만 보잖아.
같이 찍어봐, 이제 한번 찍어봐. 우리도 한번 찍어봐.
예.
언니. 저 정숙쌤, 이쪽으로 뒤로 봐요.
이리 보세요.
하나, 잠깐만, 잠깐만. 잘 나온다.
저는 거의 안 나온 거예요. 예, 예. 지금 옆에
잘 나온다, 멋있다.
맞아요.
다 눈이 새까매져서 나도 눈 새까맣게 만들어야지.
그대 아닌 거야. 좀 잘 나오면 안 돼.
그대 아니에요.
이 언니는 잘 나오면 안 돼.
내
얘 또 누구야? 얘 간다.
우리 집에서 한 건데 결혼 축제 이거 친구들끼리 이거 했어. 네, 결혼식.
육십 살이 결혼식.
아니 아니 친구 애 결혼하는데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거 했는데 인기 짱이었어.
아, 웬일이야.
네 명.
몇 명 있어? 네 명 똑같이 했어?
학교에서도 인기 있지.
당연하지. 학교에서도 인기 있을 거야. 아, 네 명 있어.
왜냐면 어른 네 명 있었는데 너무 아니야.
어른 네 명 있어? 할매 아이가? 한국 사람이지? 어쩐지 말하는데 이건 몇년 안 됐어요. 이게 많이 됐다니까. 어, 그래서 신랑 그쪽으로 오세요. 참, 아니, 깜짝이야. 저번에 그랬는데 저거보다 더 큰데? 이거 나는 이거 뭔지 몰라서 막 안 보지. 솔직히 이걸 많이 주고. 지하철로 진입하세요.
나타나고 야구장이 있네.
아, 그래요?
이거 이 박- 박세리 있죠? 박세리 폴포. 여기 금성여고 나왔어요.
걔도? 오.
공주 출신이고.
아, 박씨 가문이 여기가 많구나.
그리고 윤석열이의 아버지가 여기 예, 여기 고등학교 나왔어요.
요거는 둘째. 우리는 큰 아빠가
진짜 공주 들어왔네.
그러니까 여기 윤석열이 아버지 고향이에요.
칠십한 살. 나는 칠십두 살. 한 살 차이.
그러면 여기 박씨들은 다
다리에서 직진하세요.
아유.
그 여기 박씨는 무슨 박씨?
그대 아닌 거야. 좀 잘 나오면 안 돼.
그대 아니에요.
이 언니는 잘 나오면 안 돼.
얘 또 누구야? 얘 간다.
우리
집에서 한 건데 결혼 축제 이거 친구들끼리 이거 했어 우리.
알라고. 아, 그래?
네, 결혼식.
육십 살이 결혼식.
아니 아니 친구 애 결혼하는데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거 했는데 인기 짱이었어.
아, 친구 웬일이야.
네 명 똑같이 네 명 올라갔어.
몇 명 있어? 네 명 똑같이 했어? 학교에서도 인기 있지. 당연하지. 학교에서도 인기 있지 뭐. 아, 네 명 있어. 그럼 있어?
네.
어른 네 명 있어?
어른 네 명 이렇게 했는데 너무 좋았어.
할매 아이가?
근데 저쪽, 저쪽,
예, 예.
아유, 보람이
저쪽으로 찍어야 돼.
만약에 계속 그러면 내가 인생이 그렇게 됐을 거야, 그지?
쭉 가시면 돼요.
맨날 계속 그런 사람 이걸 부산까지는 아직도 부산스럽다 가면.
너무 성격이
아니, 부산, 부산 또 살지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있죠. 나 이랬지.
근데 어떻게 그 얘기를 다 하냐고. 그분들한테 얘기하면 다 깔끔해.
수국이. 이거는 무슨 건물이야?
좀 바뀌었네.
그럼 오른쪽에.
달라졌는데. 나는 여기를 안 와봤는데 여기 별걸 다.
선생님 한 분이 내려가셔서 여기 저기 하숙마을이 하숙마을이 아닌가 물어보셔요.
네.
네.
하숙마을이라고 저기 하숙
하숙마을.
여름.
불볕더위. 느티나무도 멋있고 차종.